Let's go.
자, 이 차 헬기장.
삼 차까지 있어?
아니, 이 차 헬기장이 끝이야. 이게 일 차 헬기장이고.
응. 여기까지 헬기가 들어올 수 있어.
헬기는 하늘에서 오잖아.
아니, 근데 나무가 많잖아.
아, 여기는 나무 없어. 방금 여기.
아, 그래?
아, 음.
뒤에?
시간은 네 시 삼십팔 분.
응.
불이 켜져 있는 거야, 뭐야? 꺼져 있는 거야?
물이다.
어. 진흙탕물. 어, 여기는 왜 돌멩이가 이렇게 많아?
응.
이 돌멩이가 왜 이렇게 많지?
그러게.
아, 돌멩이가 이거 얼음이네.
뭐하는? 얼음이야?
어.
어.
옆에 봐봐, 얼음이지. 옆에 봐봐. 얼음 맞지?
돌멩이
아니야.
돌 아니야? 와, 근데 완전 다 빠졌다. 대박.
뭐가 다 빠져.
차가.
<laughs>
어, 잘 가네.
저기도 얼음이네.
저 얼음 아니야?
어. 아, 여기는, 여기는 큰 얼음은 없고 살얼음 좀 있지.
응. 응.
어. 아까 그거는 방금 얼음 이만큼 두껍던데?
그래?
얼어가지고.
대박이네. 춥긴 춥나 보다. 밤 되면 얼음.
어. 밤 되면 춥지. 그래서 밤 되면은, 여기서 고립되면은, 아유, 옷 두둑하게 입고 있으면은, 그리고 차에 기름 많으면은 시동 걸어놓고 가만히 그 자면 돼.
응. 어.
차 안에서. 대신에 배고프면 먹을 거는 있어야지.
어.
그러면, 그러면 이제 아침 되면 뭐 구조 요청을 하든지 뭐 그러면 돼.
응.
불 켜졌네. 옆으로 이래 가볼까? 이 차 헬기장 다 왔다. 여거든.
응.
어이쿠. 어. 여기가 이 차 헬기장이야. 자, 차 이래 해놓고 전에 갔던데 그 뒤에 뭐 돌 같은 거 있는 거 봤지?
응. 응.
한번 가볼까?